자, 즐거운 연휴 삼 일의 첫 토요일입니다. 연휴 잘 보내시기 바라겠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와이씨켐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싫어요 누르실 분들은 그냥 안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 여러분들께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 금투세 폐지 요청이 이제 청원이 이제 또 진행이 됐었어요. 사월에. 이게 총선 전에 사실 진행이 됐었거든요. 근데 동의가 됐습니다. 오만 명 달성됐고 위원회 회비, 회부됐지만 결국에는 네, 도입이다라는 거예요. 지금 근로소득 이제 소득 종합소득세 신고기간이죠. 금융투자소득 칸이 생겨났고요. 내년부터 시행될 예정이다. 이렇게 지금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내용을 좀 이렇게 정리를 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한 번씩 좀 이 내용을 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의견이 또 중요한 부분이라서, 자, 찬성을 하시는 분들께서는 숫자 일 번, 반대하시는 분들은 이 번입니다. 그래서 반대가 더 많으면 청원이라도 다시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하는 부분이니까요. 자, 문자 한 번씩 일 번 또는 이 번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반대하시는 분들이 진짜 백 분 이상 넘어가게 된다면 네, 진행을 하려고 하니까 여러분들 소중한 의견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뭐 와이씨켐 삼만 이천이백오십 원으로 이제 조정되면서 마무리가 되면서 다시 한번 이 추세의 하단으로 내려오게 될 것인지 지켜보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뭐 유리기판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와이씨켐 같은 경우에는 유리기판 이제 핵심 소재를 삼 종입니다. 삼 종, 삼 종 개발했고 지금 현재 테스트 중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유리기판 도입과 함께 더욱더 주목을 받게 될 것이고요. 거기에 따라서 실적 매출 역시도 증가세로 돌아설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에이아이가 엄청나게 성장하고 있고 많은 빅테크들은 이 정말 수백조 단위의 이제 투자를 이어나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에이아이 더 많은 데이터를 품어야 하고요. 더욱더 빠르게 처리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메모리 반도체뿐만 아니라 기판 그리고 뭐 발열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더 성장을 요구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반도체 기판 역시도 이제 유리 기판으로 넘어가야 된다라는 거죠. 기존의 플라스틱 유기 기판보다 훨씬 더 효율이 뛰어나기 때문에 더 많은 데이터를 품을 수 있고 더 빠르게 속도를 처리해 줄 수 있고 또 미세하게 작게 만들 수도 있고 크게 만들 수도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유리 기판이고요. 사실상 전 가장 크게 생각하고 있는 것이 바로 전력입니다. 최근에 전력이 부족하다라고 엄청나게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전력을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것이 바로 또 기존의 기판보다 유리 기판으로 주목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이게 가장 중요한 이유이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많은 기업들, 뭐 해외 쪽으로는 인텔, 에이엠디 등등 이제 유리기판 적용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고요. 우리나라 에스케이씨, 삼성전기, 엘지 이노텍은 지금 현재 주-, 생산 라인을 구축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에스케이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회사 에스케이 앱솔릭스를 통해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 삼성전기 지금 또 협력을 하려고 하는 뭐 켐트로닉스 그리고 뭐 독일 회사인 뭐 엘피케이에프 뭐 이런 회사들하고 지금 협력을 하려고 하는 이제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이슈가 시작이 됐다라는 것이고, 본격적인 양산 시작이 되면서 이제 숫자로 증명이 되면은 더욱더 좋아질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내용은 뭐 요 정도면 충분할 것 같고요. 자, 주가를 또 한번 살펴보기 전에
오월 이 종목은요, 여러분들 무조건 잡고 가셔야 된다 라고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뿐만 아니라 최첨단 공정들 포함한 그런 공장들이 지금 엄청나게 증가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전기를 굉장히 많이 잡아먹는다고 하죠. 전력이 지금 부족한 그러한 사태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력 효율 관리는 앞으로 굉장히 이슈가 크게 될 거고요. 이 전력 효율 관리 시스템과 솔루션은 이미 개발이 완료가 됐고 이제 오월 하반기부터 수주에 대한 공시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느 정도 일정은 잡혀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십칠 일 전까지 이 종목 진입할 겁니다. 그래서 십칠 일 이후에 여러분들이 내가 잡고 싶어도 말씀하셔도 해드릴 수가 없어요. 십칠 일 전까지 정확하게 진입을 할 겁니다. 목표 수익 두 배예요. 두 배. 정확하게 달성이 되면은 뒤도 안 돌아보고 정리하고 끝낼 겁니다. 그래서 오월 반드시 잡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두 배라고 문자 상단의 번호로 남겨주시면 돼요. 번호 보이시죠? 두 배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내가 여전히 손실 중이고 단기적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쌓아 나가길 희망한다. 제 채널 구독해 주시면 되고요. 구독 인증 문자 한 번씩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이 상한가 검색식, 단, 이제 단기 검색식 요 프로그램 여러분들께서도 어, 사용 가능하시도록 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신청 방법은 상한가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루에 한 개, 두 개 정도 이제 포착이 되니까요. 여러분들 어렵지 않게 사용이 가능하실 겁니다. 그리고 실시간 소통방 입장하시면은 바로바로 또 받아가실 수가 있어요. 네, 초대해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오월 삼일 역시도 장 시작 전에 마이크로투 나노, 현대 바이오랜드 이렇게 이제 두 종목 제가 공유를 이제 해드렸습니다. 자, 마이크로투 나노 같은 경우에는 에스케이 하이닉스, 에이치비엠 완판, 뭐 내년까지도 완판됐다라고 하죠. 그래서 프로브카드 검사 장비에 쓰이는 프로브카드에 대한 수혜가 예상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꾸준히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데 타점 잡아드렸고요. 자, 현대 바이오랜드는 어제 이제 공시가 나왔어요. 오후 늦게 주당 한 주 무상증자가 진행이 된다. 주주가치 제고, 무상증자는 당연히 이제 호재가 되겠죠. 그래서 타점을 다시 한번 이렇게 잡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장 시작하고, 자, 일단 뭐 장 시작하기 전에 문자로도 한번 더 보내드리니까 확인을 못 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죠? 네, 확인하셔서 매수 진행하시고 매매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마이크로투 나노 같은 경우에는 전고점 돌파하고 저항 돌파 구간에 도달하면서 수익이 완료가 됐고요. 현대바이오랜드 역시도 전고점 돌파하고 저항 구간 도달하면서 수익이 완료됐습니다. 자, 실제로 한번 보게 되면은, 자, 마이크로투 나노 이만 팔백오십 원으로 오늘 시작을 했고요. 이만 삼천오백 원까지 최고 이제 상승이 나와줬고 눌림목 준 이후에 다시 한번 상승을 했죠. 자, 십사 퍼센트 수익이 완료됐습니다. 자, 그리고 확, 확실하게 이제 저항선 돌파가 나와주면서, 네, 도달이 나왔죠. 저항선 도달, 이렇게 도달이 나오면서 수익 완료입니다. 그리고 현대바이오랜드 한번 또 보게 되면은 마찬가지로, 자, 오늘 이제 요 저항선 돌파가 중요했거든요. 여기 이제 만 천팔백 원이었습니다. 그래서 돌파가 나오고 상한가까지 들어갔다가 좀 밀려 내려오는 요러한 모습인데, 역시나 이제 십이 퍼센트 수익이 완료가 됐습니다. 네, 잡아보신 분들 단기 수익 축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매일같이 꾸준하게 수익을 쌓아 나가실 수 있도록 종목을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 구독해 주시고 구독 문자 상단의 번호로 한 번씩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남겨주신 분들 중에서는 오월이니까 이제 매일 다섯 분씩 추첨을 해서요, 금융투자 상품권 십만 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당첨되셔서 다 받아가시는 분들은 뭐 다른 데다 쓰지 마시고 이왕이면은 예수금으로 전환하셔서 네, 꾸준하게 수익 쌓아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쌓아 나가다 보면은 여러분들 분명히 목돈이 만들어지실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면 자동적으로 손실 복구도 되고 예수금 확대도 되실 겁니다. 꾸준하게 꾸준하게 공유해드리는 종목들로 수익을 쌓아 나가시면은 되겠습니다. 이렇게 수익 나면은 네, 고맙다고 인증 문자 한 번씩 남겨주시면 저도 굉장히 보람을 느끼겠죠. 그래서 꾸준하게 수익 쌓아 나가시고 구독 한 번씩 해주셔서 문자 한 번씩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오월 절대로 놓치지 마세요. 두 배 달성 목표입니다. 두 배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일단 지금 추세를 요렇게 좀 잡아본다라고 했을 때 다음 저점이 어딥니까, 여러분들? 조정이 나오고 이렇게 만나는 부분이 삼만 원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삼만 원 초반대로 내려오게 되면은 그때 이제 일 차 매수를 진행하셔도 된다라는 겁니다. 제가 지난번 요날 이제 매수 타점을 포착해서 공유 드린 이후로도 요렇게 이제 상승이 나왔거든요. 뭐 짧게나 이렇게 보면은 또 반-, 조정 주고 전고점을 뚫어내는 요러한 N자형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자, 요때 기준으로 다시 한번 요렇게 조정을 주고 나서 다시 한번 고점을 돌파하는 이제 요러한 모습을 우리가 또 예상을 해 볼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조금 소량 담아 놓고 삼만 원, 이 전저점을 안 깬다라는 가정하에 삼만 천 원까지도 좀 조정을 지켜보고 이 차적으로 좀 매수를 한 다음에 다시 한번 요렇게 돌파가 나오는 이런 모습을 또 예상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왜 그런가 하니, 지난 금요일에 미국 증시는 반등하고 마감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 영향이 이제 우리나라 증시 쪽으로 좀 고스란히 넘어올 수 있는 가능성이 또 있다라는 겁니다. 그게 또 추가적으로 왜 그런가 하니, 자, 미국의 고용 지표가 발표가 됐습니다. 어제 저녁에. 그래서 보시면 실업률이 올라갔어요. 예상치보다. 그죠? 고용지수는 예상치보다 하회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고용이 둔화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실업률도 올라가고 있고. 그래서 미국은 지금 꾸준하게 실업률이 올라가고 있는 지금 이러한 추세입니다. 사 퍼센트 넘어가면 미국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사 퍼센트 넘어가면 이제 그 경기 부양 정책을 펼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그때가 되면은 결국에는 금리 인하를 할 수밖에 없다. 뭐 돈을 풀 수는 없겠죠. 그죠? 그래서 금리 인하를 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페드워치 전망에 따르면은요, 구월 정도로 지금 다시 금리 인하 기대감이 살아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자, 구월이냐 십일월이냐 굉장히 중요해요. 올해 두 차례 인하하느냐 한 차례 인하하느냐가 결정이 되기 때문에 일단 좀 기대를 해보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요 정도로 좀 정리해서 마무리하겠고요. 금투세 지금 논란이 계속되고 있는 상황이니까 여러분들의 소중한 의견을 한 번씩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찬성 일 번, 반대 이 번입니다. 반대. 네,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남겨주신 분들께는 확실하게 또 수익 날 수 있는 종목 챙겨드리도록 하겠고요. 자동적으로 제가 또 여러분들께 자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와이씨켐 자료 여기 있네요. 자, 와이씨켐 자료 상단의 번호로 또 이렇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일 번 찬성, 이 번 반대 해서 와이씨켐 이렇게 문자 주시면은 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요렇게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상반기가 이제 오월, 유월 두 달 남아 있는데요. 이제 다음 달은 하반기 이제 준비 시작할 거라서 사실상 이번 달이 마지막 진입 기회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직 못 잡아 보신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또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되는 대시세 종목 되겠습니다. 상반기 역시도 진행 중이고요. 이제 최근 들어서 제가 늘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시작이 됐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드리고 있죠. 그래서 앞으로는 정말 이 에이아이 반도체에 대한 어떤 필수 핵심 기술을 보유한 기업들이 굉장히 크게 주목을 받게 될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역시도 현재 실사 계획을 논의 중에 있는 그러한 기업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대규모의 공급 계약이라든지 기술 수출, 뭐 엠앤에이 이런 부분들까지도 지금 기대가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 시가총액 천억이니까 굉장히 중소형주죠. 그래서 유통 물량은 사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히 매수하실 수 있는 물량이 아직까지도 너무 널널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시장 상황에 따라서 당연히 다르겠지만 목표 기대 수익률은 최소 열 배에서 이십 배 가까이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들이 큰 수익을 한번 좀 소액으로 참여하셔서 경험을 좀 하시고, 하반기 역시도 준비하고 있죠.
늘 말씀드리고 있, 있으니까 하반기 이어서 여러분들이 또 참여를 하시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작년 이제 하반기에 이제 또 진행을 했었던 올해 상반기까지 진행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종목이었냐? 작년 이제 십이월 사일 제주반도체와 엔캠 이렇게 두 종목을 각각 집어드렸습니다. 반도체 섹터, 이차전지 섹터, 그죠? 그 제주반도체는 매수가 확실하게 칠천이백 원에서 칠천오백 원, 엔캠은 칠만 원 이하 이렇게 이제 잡아드리게 됐어요. 자, 뭐 내용은 뭐 굳이 자세하게 설명드리진 않을게요. 여기 다 내용 나와 있으니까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한번 볼게요. 자, 엔캠 같은 경우에 이제 십이월 사일 요 날짜에 칠만 원 이하, 네, 충분히 매수가 가능했죠. 그래서 매수가 이때 완료가 됐고, 제주반도체 역시도 십이월 사일 요 날짜죠. 그래서 제가 잡아드렸던 매수가 근처에서 머물렀기 때문에 매수가 완료가 됐습니다. 자, 그래서 언제까지 이제 끌고 가면서 마무리가 됐느냐? 자, 일월 이십이일 거의 이제 뭐 한 두 달 가까이 이제 끌고 간 거죠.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삼만 원 이상 이제 올라가게 되면 수익 매도하자라고 말씀을 드렸고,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날, 요날 이제 매, 마무리가 됐습니다. 일월 이십이일 고가 삼만 천육백 원 확인되죠. 그래서 다섯 배 가까운 수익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사실 고점이라고 하는 게 어디까지 올라갈지 몰라요. 그래서 어깨 부근에서 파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고, 만족할 줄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또 수익 실현을 완료가 됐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엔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월 이십일에 매도를 또 이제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삼십이만 원 돌파할 경우에는 매수가 대비 사 점 오 배 이상이니까 매도하고 눌림목 구간 재매수 타점 한번 더 다시 잡아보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엔캠 같은 경우에도 한번 볼게요. 엔캠은 이월 이십일 요 날짜죠. 그래서 요 날짜에 최고 삼십삼만 팔천 원까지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사 점 오 배 이상 거의 뭐 다섯 배 가까이 이제 수익이 완료가 됐기 때문에 충분히 이제 또 만족할 수가 있었겠죠. 꼭 열 배, 이십 배 먹어야 되는 거 아닙니다. 그래도 다섯 배 이상 크게 또 수익을 날 수 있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께서도 반드시 참여하셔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두 종목 수익이 완료가 됐다라는 것이고, 잘 따라와 주신 분들께서는 이렇게 또 크게 또 수익을 만들어 내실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좀 뒤늦게 들어오신 분들도 계세요. 하지만 뒤늦게 들어왔어도 이렇게 또 크게 또 수익을 만들어 드릴 수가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반드시 잡으셔야 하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절대 놓치지 마시고 경험 삼아서라도 꼭 참여를 하시기 바라겠고, 이번에 큰 수익이 경험이 됐다 그러면은 이제 확신을 가지고 하반기 역시도 참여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이 바닥 구간에서 정말 이 박스권 안에서 대량의 매집이 들어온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잘 찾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런 종목뿐만 아니라 추가적으로 확실하게 모멘텀이 보유가 된 그러한 종목들을 발굴하는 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준비해 놓은 정말 이 상반기 폭등할 종목 아직 늦지 않았으니까 꼭 참여하셔서 큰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고요. 하반기까지 준비된 종목 여러분들께서도 꼭 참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공일공 삼공구사 칠육공팔 번호로 대시세 요렇게 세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큰 수익 꼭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고요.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